안녕하세요. 시를 들려드리는 남자 선우진입니다. 오늘 들려드릴 시의 제목은 내 마지막입니다. 어느 날 문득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. 내 마지막 순간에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곁에 있었으면 좋겠다. 하지만 또 다른 생각이 떠올랐습니다. 저의 마지막 모습을 사랑하는 사람이 보게 된다면 평생 잊지 못할지도 모르겠구나. 그건 사랑하는 사람에게 너무 큰 짐이 되겠구나 싶었습니다. 이 시는 그런 복잡한 마음이 들었던 어느 날 조용히 꺼내 적은 시입니다. 그럼 들려드릴게요. 내 마지막 선우진. 미안합니다. 나의 모습이 당신의 슬픔이 되어서. 죄송합니다. 나의 끝이 당신의 낙인이 되어서. 눈물로 하소연해도 내 끝은 상처가 되겠죠. 웃음으로 무마하려 해도 상처는 치유되지 않겠죠. 기억해주세요. 나는 내 마지막이 당신이어서 너무 감사하고 너무 미안합니다.